아시겠지만 지금 원래 병이 많기 때문에 잎에 구멍 뚫히는 세균성 구멍병도 상당히 심한데, 예, 요거는 잎도 지금 깨끗한 편이고요.
예, 엄청 많죠. 예. 예.
다른 분들 밭에 비해서 잎도 지금 크고 두꺼운 편입니다. 복숭아 잎이 이렇게 두껍지는 잘 않거든요.
복숭아 농사 몇 년째 하고 계세요?
내가 이천사 년도부터 했나? 이천사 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음, 사 년 하셨고요. 지금 이 복숭아 품종이 어떻게 되죠?
요거는 미황, 그러니까 미황.
미황.
음. 비가 너무 잦으니까 이제 잔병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에 내가 지금까지 개, 겪어보지 못했던 세균성이 원래 그 품종에 따라 가지고 애를 한번 먹여가지고.
예. 올해 세균성병이 엄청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나도, 나도 지금, 지금까지 농사 지으면서 세균성 약은 쳐도, 예방적으로 쳐도, 어, 그게 뭐, 직접 우리 밭에 와가지고 있어가 솔직히 내 세균성이 어떻게 생긴지도 몰랐는데, 원래야 그걸 이제 우리 밭에 있으니까 이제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쪽 지역은 그래도 세균성은 그런대로 청정지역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제 원래는 작년에부터 찌끄 저 약간씩 조금 조금 보이더니만 원래는 이제 좀 더 심한,
복숭아가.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올해 아무래도 기후적으로 어. 좀 상당히 불량해갖고, 예.
예, 뭐 비가 일주일에 뭐, 그리고 지금 이제 우파트 얘기도 내가 가봤지만은 잎이 하면 나무가 하면 새들새들해.
네, 너무 많이 와서, 예.
근데 그 사람들은 매일 비가 이리 오니까, 비가 오니까 가뭄이 들겠나라고 생각했는데, 하면 잎이 하면 예, 다 처지고 막 하면 가뭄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도 뭐, 이 정, 이 정도 작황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정도 같으면은 작황이 좋다고 봐야지. 예.
예, 예. 지금 다른 곳은 세균성 구멍병 때문에 지금 뭐 잿빛 무늬병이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데, 방제를 잘 하셨어요.
예.
예. 상태도 좋고.
그래요. 나도 그 비료도, 어, 그 미, 미국산 비료도 몇 년간 써보고, 또 가조에서 나오는 뭐, 어, 가수 전용도 쳐보고, 또 일반 그냥 농협에서 나오는 일반 기본 비료도 쳐보고 이랬는데, 그 뭐 별로 그런 걸 못 느꼈어요.
기존에, 예. 네, 네.
그냥 비료 질소질은 이제 뭐, 어, 우리가 눈에 띄게 보이니까 아 그렇구나 싶은데, 원래는 이제 그, 어, 농약 그 회사 이름을 내가 모르겠다마는 그 비료를 이제 우리 저 장사장이 소개를 해줘 가지고 한번 쳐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어, 잎 상태나 뭐 이런 게 다 좋아요.
예. 예, 예. 네.
좋아가지고 올게 또 특히 미양은 보니까 작년보다도 좀 더 어, 굵은 것 같고 이래가지고
예, 예. 오히려 작년보다 작황이 안 좋은 상황인데 오- 작년보다 더 알이 더 굵게 나왔어요.
어, 알이 굵게 나왔다고 봐야지. 이 정도 같으면은 내가 봐도 자랑이 아니라 굵은 편에 들어가거든, 이게.
네, 예. 맞아요.
이게 미양으로서는 굵은 편에 들어가는데, 그래 이제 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뭐 특별히 거름 준 것도 없고 단지 비료 시비만 그렇게 했는데 그 비료의 영향이 있지 않겠나.
잎 상태뿐만 아니고, 예.
그 비료 선택도 잘 해야 되겠나.
네, 네.
네, 의성은 복숭아 주산단지라고 할 만큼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음, 올해 그 비가 많이 와서 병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복숭아.
네.
그래서 복숭아 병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재배하기 힘들 정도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예요, 올해?
그 올해 같은 경우는 그 비가 많이 옴에 따라서 그 세균성 구멍병이라든가 잿빛무늬병이 초반부터 발발을 좀 많이 해, 하기 시작했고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지금 약 처방도 추가적으로 지금 더 들어갈 정도고 약으로 지금 방제가 안 될 상황에까지 지금 이르는 농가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똑같이 처방을 지금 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어디는 좀 방제가 잘 되고 어디는 좀 방제가 잘 안 되고 아마 그럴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거에 있어서 어느 게 좀 좌우를 할까요?
그 약은 사실은 세균성 약을 그 주는 분들은 저희가 거의 비슷한 약이나 좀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드리고 있는데, 이제 밭의 지리적인 위치, 뭐 바람이 많이 친다거나 아니면 땅에 비료기, 질소기가 많은 분들이 특히 좀 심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음, 질소기가 많은 분들.
네.
아무래도 이제 그 과수 농가분들께서 이제 그 가을에 퇴비를 뿌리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월, 삼월경에 복합비료나 유박을 뿌리시는데 그때 아마 질소가 좀 많이 과하신 분들은 예, 병이 좀 많이 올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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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어떤 처방을 하셨나요?
그, 그렇게 세균성이나 이제 그런 잉크병이라든가 그런 거 고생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그 가을에 퇴비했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올 봄에 뭐, 뭐 요소라든가 뭐 복합이라든가 이런 걸 대신 유박이라든가 대신 저희가 이제 추천드린 게 엔텍을 추천을 했습니다.
엔텍이요?
예, 엔텍을 저희가 이제 처방한 목적은 이제 아버님들이 이제 복숭아하시는 분들은 질소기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민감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특히 과수는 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안 줄 수는 없고. 예.
엔텍을 사용함으로써 엔텍이 이월 말에 이제 이 아버님도 살포를 하셨는데 개화기 때까지 이제 양분이 천천히 공급되다 보니까 그 개화기 때 오는 저온 피해도 좀 상대적으로 덜했고요. 그리고 결실도 잘 되면서 그 엔텍이 주는 그 뿌리에 좋은 그런 기능들을 하게 되면서 이제 초기 생육도 사실은 좋은 편이었습니다. 초기 생육이 좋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아버님 같은 경우는 그 병에도 좀 덜한 편에 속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버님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전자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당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월 달에 그 콤비와 아바나투를 이제 달아서 엽면 시비를 추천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미량요소가 들어가면서 당도도 올려주고 그 생리장애도 예방할 수 있는 목적으로 저희가 이제 아바나 그 콤비를 엽면 시비를 추천했고, 그 다음 아바나투를 살포한 이유는 그 원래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그 이른 장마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제 오월 달에 비가 많이 왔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병도 심했고 약이 자주 치다 보니까 잎이 좀 연하고 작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아바나투를 치면서 그 잎도 좀 바닥바닥해졌다 해야 되나? 잎도 좀 커지면서 좀 빳빳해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당도라든가 그런 데 오는 장점도 저희가 가져올 수 있었죠. 그리고 복숭아 작물 같은 경우는 그 씨가 갈라지는 해칼이라든가 그 열과, 갈라지는 열과라든가 낙과가 심한 편이긴 한데, 그 콤비 미량요소 사용하고 엔텍 완효성 비료를 공급하니까 원래 그런 생리장애도 좀 덜한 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원래 같이 비가 많이 오면은 그 양분하고 수분이 이 급격하게 이동하기 때문에 이래 원래 올, 요즘 같은 날씨면 그런 생리장애가 더 많아야 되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 밭의 경우에는 그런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낙과라든가 뭐 해칼, 씨가 갈라지는 그런 생리장애도 상대적으로 피해가 덜한 편이긴 합니다.
원래 봄비료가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걸 얼마나 안 뿌리자니 수확량이 적어지고 또 많이 뿌리자니 이 과가, 과가 문제고, 예, 거기서 엔텍이 참 좋은 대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엔텍을 뿌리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비료 있는 것보다 도장지 문제도 좀 덜한 편이고요.
예, 아무래도 그렇죠.
네.
예.